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구독자 레슨입니다. 오늘 모실 구독자분은요, 대학생이에요. 근데 이분이 골프에 너무 진심이어서 학교 내에서 골프 동아리 활동까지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분을 모시고 확실한 before and after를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골프 채널 골프매직TV의 저는 권혁태 프로입니다. 자, 구독자 모셔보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정적인 80대를 꿈꾸고 있는 고려대학생 김명진이라고 합니다.
와, 지금 대학생인데 백돌이 탈출도 아니고 80대를 치고 싶다. 골프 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골프 시작한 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3년 됐는데 안정적인 80대를 치고 싶다고요? 대단하다, 대단해.
네, 욕심이 좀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잠깐 레슨 하기 전에요, 지금 인터뷰를 먼저 해볼 텐데, 제가 알기로는 고려대학교 지금 골프 동아리로 활동하고 계신데 방송 출연도 하셨다고.
네, 아, 맞습니다. 박세리님 출연하시는 세리머니 클럽에 출연을.
오! 잘 쳤어요?
아, 사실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그때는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구나.
네. 아, 네네네.
안타깝다, 안타까워. 그러면 본인 지금 제일 잘 친 스코어는 몇 개예요?
아, 라베 저는 87타.
87타. 필드에서 말하는 거죠?
네.
저 스크린 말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87, 그럼 스크린에서는?
스크린은 마이너스 5, 67까지.
대단하다.
<laughs> 네.
마이너스 5. 장난 아니, 공부 안 하고 좀 골프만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공부, 아, 맞아요.
<laughs>
<laughs> 공부 안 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일반인 골프 대학생들이 모여서 하는 그런 대회는 없어요? 동아리니까 궁금해서.
원래 그 코로나 이전까지는 이제 대학교 연합 동아리 해가지고 이제 함께 여러 대학교들이 이제 대회도 열고 이랬는데 지금은, 네, 지금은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안 해요? 안타깝다. 이런 것들이 좀 활성화돼가지고 골프가 좀 흥했으면 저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고민, 안정적인 80대를 치기 위해서는 또 본인이 드라이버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좀 안정적으로 비거리도 좀 내고 싶고, 그죠? 또 예쁜 자세도 잡고 싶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before and after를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제가 치는 걸 봤는데요. 자세를 한번 보고 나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자세를 한번 볼까요, 우리? 자, 어드레스 지금 어때요? 너무 뒤로 서 있다, 그죠? 중심이 앞쪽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서 있어요, 이거 지금. 그리고 와, 이거 보세요. 이만큼이나 공간이 넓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좁혀야 되겠죠?
좁혀야 돼요.
요 공간 또 좁혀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백스윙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어깨 라인까지 잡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백스윙 라인 잡고요. 자, 백스윙 라인 한번 보자고요. 자, 아이고, 어디로 빠져요 지금?
어이구, 보여요 지금?
네.
그대로 빠져야 되는데 돌아 나와요. 그죠?
네.
요것도 지금 교정할 거고요. 아이고, 지금 손과 손 사이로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누워져 있죠? 네, 지금 백스윙도 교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고, 지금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네, 총체적 난국이죠? 네, 지금 요거까지 보이고 클럽이 아예 크로스오버 돼서 넘어가 버려요. 그죠?
네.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을 한번 보면 그래도 다운스윙은 잘 끌고 와요. 오, 지금 그나마 지금 샷이 되는 게 다운스윙은 끌고 오는 게 아주 좋고 뻗어지는 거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사실 백스윙이 잘못되어 있어도 팔로스루 자체가 지금 좋아서 제가 볼 때는 거리가 잘 나왔거든요. 지금 캐리가 137이 나왔는데 제 생각은 이것보다도 더 늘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팔로스루는 오히려 너무 좋아서 백스윙만 조금 간단하게만 교정하면 공 맞추는 정타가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우리 백스윙 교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한번 취해보자. 자, 대부분 드라이버를 어드레스 잡을 때 채가 길다 보니까 아이언과 똑같은 느낌으로 잡아버리면 이렇게 뒤로 빠져버려요. 그래서 아이언보다 조금 더 숙인다는 기분. 그렇죠. 등도 펴고요. 오케이. 아이언보다 조금 더 숙인다는 기분. 그렇죠? 한번 볼까요? 오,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립도 살짝 또 교정할 거고요. 오케이. 잘했고 조금 더 숙일게요. 오케이. 고개 살짝만 내려볼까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 느끼셔야 되는 게 어드레스는요, 가슴 밑으로 손이 잡혀야 돼요. 요 느낌, 요 느낌. 자, 이제 백스윙을 한번 가볼게요. 백스윙 천천히 해볼까요? 이렇게 돌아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때 이렇게 백스윙을 할 거예요. 보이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다시 한번 더. 그렇죠. 백. 오케이. 이 느낌으로. 약간 느낌이 안쪽이죠? 본인은 엄청 안쪽일 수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돌아 나오다 보니까 네, 안쪽이 아니라 그게 정상적인 오케이 느낌이에요. 잠시만요. 오케이, 잘했고. 자, 오케이, 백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아시죠? 손과 손 사이로 백, 요렇게 돼야 돼. 항상 이 샤프트가 손과 손 사이로 들어와야 되고 요 라인이 어깨 라인 그대로 이렇게 들어와 주면 백스윙이 뿅. 그렇죠. 꽉 잡고 있어요. 완성이 되죠. 다시 한번 해보죠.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자, 그러면 구분 동작 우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분 동작. 자, 하나, 그대로 빠지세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둘, 손과 손 사이. 너무 잘했고, 셋, 그대로 넘어가요. 스톱. 오케이. 이때 중심 살짝 더 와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꽉 잡고 있어요. 자, 놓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자, 더 숙이고, 좋았고, 자, 그대로 하나, 그렇죠. 더 쭉 와줘도 돼요. 둘, 손과 손 사이 너무 잘했고, 셋, 그대로 넘어와서 오케이, 그대로. 자, 제가 놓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자, 이제요 여러분, 구분 동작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됐으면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연결 동작을 해버리면 바로 그 동작이 몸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만들어냅니다. 자, 해보죠. 자, 조금 더 숙여주면 좋아요. 오케이, 좋았어요. 그렇죠. 자, 천천히 백, 쭉 손과 손 사이, 그리고 스톱. 오! 그리고 어깨가 조금만 더 와주면 완성. 자, 보세요. 그렇죠. 자, 이제 이대로 치면 돼요. 와, 자, 그러면 한번 영상을 비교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우, 벌써 어디에서부터 차이가 나죠?
네.
<laughs> 완전 차이 나요. 지금 서 있고, 근데 더 숙여도 돼요. 사실 이 공간 조금 더 당겨도 되거든요. 좀 더 숙이면 좋고요. 자, 테이크 백 볼까요? 스타트 지점에서 와우, 손목이 꺾이면서 지금 보이죠?
네.
네, 이렇게 지금 되고 있고요. 이 친구는 어떻게 해요? 그냥 그대로 빼죠?
네.
그렇죠. 이렇게 그대로 빠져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손목이 들리면서 안쪽으로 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가 이제 문제예요. 그냥 들어 올리니까 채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볼까요? 올라오면서 아, 어때요? 손과 손 사이로 들어오죠.
네.
지금 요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손과 손 사이의 코킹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백스윙 다 넘겨봤을 때 이 끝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했냐? 아하, 이렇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죠?
네.
지금 요게 지금 다 교정이 됐고요. 그리고 다운스윙은 워낙 좋았어요. 끌고 가는 게 팔이 잘 뻗어지고 팔로우가 잘 높여졌고, 지금 얘도 마찬가지예요. 다운스윙 보면 너무 잘 뻗고요. 그리고 잘 올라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캐리 거리가 134에서 148로 바뀌는, 비거리가 좋아지는 그런 현상도 일어나고, 플러스 지금 토탈 거리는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나가면 런이 한 20, 30분 붙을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은 우리 김명진 학생은 지금 최소한 170, 80은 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레슨은 여기까지 마쳤습니다. 자, 레슨 받은 소감이 어떤가요?
저 이렇게 한 번에 바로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봤는데.
레슨이라는 건요, 여러분, 사실 당일 교정이에요. 당일 교정이 되고 그 다음은 뭐냐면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체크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자세가 잘 유지될 텐데 중간중간 체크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골프매직TV 출연을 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 해주셔야 되는데 가능하죠? 자, 부탁드립니다.
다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